물개, 곰, 제일 꼭 뾰족한 바위.
아, 저 물개 같아요, 진짜.
뭐, 형님 나는 개구리로 보이는데.
물개. 어, 개구리도 보이네.
<laughs> 왕눈이 개구리.
내가 미쳤나봐 왜 또 이러지. 내 맘 열여덟 소녀 마냥 막 쿵쿵대 숨길 수 없나봐 매일 이러지. 눈이라도 마주치면 귀까지 확 빨개져. 이해 못해 네가 걔를 못 봐서 그래. 딱 첫눈에 확 변해버린다는 말에 그 마음 이해가더라. 나도 좀 알겠더라. 널 처음 본 그 순간 완전 반해 반해버렸어요. 나답게 날렵한 눈매에 부드러운 목소리에 반해 반해버렸어요. 너의 얇고 긴 손가락만 봐도 난 떨려. 어머나 자꾸만 심쿵해. 널 보면 볼수록 가슴이 쿵쿵대. 나도 모르겠어 심쿵해. 나 어쩌면 좋아 자꾸만 네 품에 꼭 안기고 싶어. 어쩌다 눈이라도 마주치면 나는 심쿵거려. 너의 작은 관심이라도 받을까 아둥바둥거려. 그건 대체 걔가 뭐가 그리 좋아 라고 묻는 친구들에게 말해. 물으면 막 말해 네가 걔를 못 봐서 그래. 너 첫눈에 확 반해 어버린다는 말해. Yeah, 그 마음 이해가더라. 나도 좀 알게 되더라. Oh, 완전 반해 반해버렸어요. 나분하게 날렵한 눈매에 부드러운 손길에 반해 반해버렸어요.
여덟 개, 여덟 개.
너의 얇고 긴 손가락만 봐도 난 떨려. 어머나 자꾸만 쿵해. 널 보면 볼수록 가슴이 쿵쿵해. 나도 모르겠어. 심쿵해. 나 어쩌면 좋아. 자꾸만 네 품에 꼭 안기고 싶어. 나의 왕자님 어디로 가나요? 바로 여기 내가 있는데요. 너무나 멋진 그대, 난 그대 하나면 돼. 오, 그대 없이 못 살아요. 오, 사랑을 버렸어요. 오, 나는 버렸어요. 오, 당신 따라가려고.
있어.
안기고 싶어, 베이비.
아니야, 이나 씨는 그 밑으로 내려갈 거야. 여기 앵무새 보러 온 거야, 여기. 예, 그 자리로 내려갈 거야. 여, 여기 앵무새, 여기 앵무새 보러 와요.
우와, 앵무새다. 얼른 가요.
굴 속에 들어간 거 찍어준대. 됐어, 얼른 가요.
내려가는데 빨리 가면 한 시간 반. 빨리 가면.
안 내려가실게요?